예, 오늘은 이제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표준문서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 예. 뭐 굳이 막 우리가 이렇게 뭐 배운다 이런 게 보다는 편안하게, 예, 그때그때 우리가 인정하고, 어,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우리 안에 부유함이 되고요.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결코 우리를 모나게 하거나 힘들게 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명령하시면 항상 약속이 있고 깨닫게 하시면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하나를 깨달으면, 예, 우리 전에 이야기했죠. 일사일고다. 하나 일이 있으면 하나 고난이 있고 일은이다. 하나를 은혜를 베풀어서 옛날에 그까지만 생각했는데 요새는 조금 <laughs> 나이가 들었는지 이제 일훈이다. 교훈이 하나씩 있더라. 예. 결국 우리가 뭐 인생을 사는 것은, 어, 우리가 어른이라는 말이 뭐겠어요. 내가 낫다기보다도 조금 교훈을 아는, 깨달아서 아는 그런 거 아니겠어요. 겪어서. 그래서 이제 성경 공부도 그런 면에서 매사 이제 우리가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뭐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데 아는 것도 없고 믿음도 없는데 그렇게 하지 말자 그랬죠. 믿음 주셔서 믿음 있고 또 진리의 영을 주셔서 주를 인정하는 그런 지식이 있고 아니까 아는데 힘쓰고 또 믿음 주셨으니까 믿음대로 살기에 힘쓰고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신앙고백서 일 장 칠 조에 성경의 단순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이제 이런 말들이 간혹 약속된 말인데요. 우리가 단순성이다 이러면, 예, 영어로는 이제 심플에서 나오는 그 명사가 simplicity라는 명사가 있어요, 보니까. 근데 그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아, simplicity다. 혹은 라틴어로는 simplicitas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 단순성이다 말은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누구라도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우리가 봤지만 성령도 하나요. 영도 한 분이잖아요. 그래서 누구라도 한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을 성령이 임하면 그 성령이 빛을 비추고 받아들이게 하셔. 그러니까 조명이라고도 하고 가마. 그래서 빛을 비추고 우리가 속으로 받아들여서 말씀을 알게 돼요. 여기에서는 무슨 세상의 학식이나 그런 높낮이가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성경의 단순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단순하단 말은 그냥 우리가 세상에서 속되게 단순하다 저 사람 그런 뜻이 아니라 그야말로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 그저 어떤 중간에 어떤 매개 자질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그래서 어, 배운 자든 배우지 못한 자든 또 어, 나이가 있든 또 어린아이든 성경 말씀을 예, 듣고 받아들인다. 그것이 바로 이제 오늘 성경의 단순성 이 부분입니다.
예, 우리가 어, 같이 한번 먼저 내용을 보고 우리가 살펴봅니다. 시작. 성경에는 구원을 위하여 알고 믿고 지켜야 할 것들이 분명하게 전개되고 설명되어 있어서 배운 자들뿐만 아니라 배우지 않은 자들도 통상적인 방법을 적절하게 사용함으로 그 충분한 이해에 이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계층이 없습니다. 예. 어떤 사람은 이 정도 지식만 배우면 되고 어떤 사람은 저 정도 지식만, 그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는 상민은 상민 정도의 어, 학업만 하면 되고 중인은 또 중인 기술만 배우면 되고 양반은 이제 비로소 도를 가르치어서 어, 유, 유학을 가르치고 유교를 가르치고 이렇게 하는데 성경에는 그런 개념이 없습니다. 우리가 로마 캐톨릭 성당에는 꼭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성당에는 가면 소위 사제들이라고 합니다. 그 성당에 우리가 보통 뭐 신부라고 하는 그런 분들은 또 다른 지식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그리고 성당에 그냥 다니는 사람은 좀 덜한 지식이고, 그리고 또 수도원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따로 떨어져서 그곳에서 엄격한 수련하고 금욕하고 묵언하고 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또 지식이 달라요. 예, 그러나 성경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성경은 아주 고급스러운 이사야 이런 것은 아주 고급스러운 문체입니다. 그러나 아모스의 문체는 그렇게 고급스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배웠다고 해서 야, 아모스 이거는 예, 영 그냥 문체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 성경에는 다양한 저자들이 기록해서 다양한 문체가 있고 하지만 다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 많이 배웠다고 해서 아이고 성경은 문학성이 떨어져서 못 읽겠다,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또 역으로 성경이 너무 어려워서 못 읽겠다, 그것도 결코 아닙니다. 뭐 우리가 이사야서라든지 예레미야 이런 거 어렵다, 막 그냥 이 나라 저 나라 예언도 나오니까 어렵다, 성경이 어렵다, 좀 뭐부터 쉬운 성경 그거 없습니다. 사실 성경 없습니다. 성경을 어렵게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영으로 영을 분별하고 또 영으로 우리가 아멘하고 받아들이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는 배운 자들뿐만 아니라 배우지 않는 자들도 통상적인 방법으로, 저 인도에 가면요, 그 브라만인이 거기에, 예, 거기에 보면 어, 우파니샤드라 그래요. 인도에는 우파니샤드라는 그 경전이 있고요. 그걸 이해하는 사람 몇 명이 없어요.
그건 아주 그냥 막 많이 배운 막 철학 교수 좀 돼야 이해해요. 그거는. 예, 그런 데는 그래요. 유교 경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의 퇴계하고 어, 저기 뭐 율곡이나 기대승이니 어, 이황이니, 이황이 퇴계지만 기대승과 어, 이황이 편지를 주고받았는데 그 편지 이해하는 사람 없어요. 몇 명. 기가 뭐고 또 뭐 어, 이가 뭐고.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예. 성경은 무슨 어, 교육자들만 잘 이해하고 결코 안 그렇습니다. 우리 교육자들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교육자들은 전체를 체계적으로 가르치고 선포하게끔 그것을 배운 거지, 성경을 교육자들은 더 잘 배우고 더 잘 받아들이고 그건 아닙니다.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네. 우리는 체계적으로, 체계적으로 그것을 하는 거예요. 예. 아, 뭐 사실 어떤 사람은 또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가꾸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빻기도 하고, 예? 그 밀가루를 빻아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심고 어떤 사람은 거두고 어떤 사람은 빻고 어떤 사람은 또 그거가 쪄고 그래야 또 떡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뭐 아이 떡 찐 사람은 뭐 내 혼자만 다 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은사거든요. 그래서 절대 우리가 배웠다 못 배웠다 할 필요가 없어요. 다만 문자가 각국의 문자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문자를 배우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성경을 읽으려고 문맹이 많이 떨어지는 겁니다. 옛날에 글자를 모르던 분들이 이제 교회에 와서 이제 글자를 배우는데, 에, 그런 것도 어떤 지식이 아니라 문자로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배우죠. 그러니까 통상적인 방법이다 이 말이 뭔가 하면 문자를 사용하는 거예요. 문자도 누구나 알 수 있는 문자. 예, 그렇게 예배 드립니다. 중세시대 때는요, 예, 라틴어라고 해서 아주 모르는 언어로, 학자들만 아는 언어로 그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딱 한 단어밖에 몰라요. 집에 가라는 단어밖에. 라틴어로. 그게 미사예요. 미사는 집에 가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당 가는 것은 그냥 남 갈 때, 해 뜰 때 가면 되는데 언제 집에 갈지 눈치 보이잖아요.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한마디도 못 알아들으니까요. 미사 이라면 집에 가란 말이에요. 이게. 흩어지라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미사다. 미사 드리고 왔다. 미사 드리고. 아는 단어가 한 단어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게 슬픈 이야기예요. 그러나 우리는 비록 사실 문자를 몰라도 언어는 알아듣잖아요. 제가 뭐 여기서 말하는데 어? 간혹 어떤 용어를 쓸 때는 아, 야, 이런 용어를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가급적 설명을 하면서 이제 쓰려고 하죠. 뭐 우리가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왜 이런가 하면 이것도 놀라운 비밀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근데 중학생 아니 초등학생들을 읽으라는 글을 매일 어른들한테 읽으라면 읽겠습니까? 근데 성경에는 다 들어있어요. 성경에는 다양한 어, 계층의 글들이 들어있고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문체가 거친 것도 있고 문체가 아주 세련된 것도 있고 선지서 이런 것은 많은 경우에 보면 시, 아예 시예요. 막 대단한 문학들이에요. 예? 그런 것도 있고 하지만 우리는 아무 지장이 없잖아요. 너무 어렵다고 느껴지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너무 천하다고도 느껴지지 않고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통상적인 방법을 쓰면 돼요. 통상적인 방법은 다른 거 아니에요. 이거는 다른 말이 아니라 그냥 그 나라 말로 어, 전하고 듣고 그 언어로 그러면 누구라도 충분한 이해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우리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누구라도 충분한 이해에 이를 수 있는데 그 누구라도 충분한 이해에 이르는 것을 도우라고 우리 주의 종들이 있고 신학교도 있고 이런 겁니다. 그러면 성경에서는 뭘 우리가 분명하게 배우게 되느냐? 세 가지입니다. 알고 믿고 지키는 거. 그래서 그 세 가지입니다. 알고 믿고 지켜야 할 것들이 분명하게 증거되어 있다. 자, 분명하게라는 것은 같이 합니다. 영은 영으로 분별한다. 그 뜻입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안다고 해서 무슨 뭐, 에? 그것을 뭐 완전히 그냥 이것은 뭘 의미한다라고 해서 막 그냥 딱 그냥 막 주석을 달고 그렇게 아는 게 아니라 이 말씀에 대해서 영이 영으로 분별해서 안다. 영은 영으로 안다. 성경은 모든 말씀이 다 성령으로 기록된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편지했다, 인사했다 이렇게 할 때는 꼭 저는 습관적으로 붙여요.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어, 그렇게 보냈다. 그러니까 개인 편지가 아니에요. 예? 개인 편지가 아니라고요. 저기 디도한테 편지 쓴 거 개인 편지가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개인 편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해서 우리가 성경으로 받는 거거든요. 그 성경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글을 우리가 이제 성령으로 받아들입니다. 예. 우리 세 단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예. 같이 합시다. 영감. 영감이라는 것은 성경이 기록될 때 그때 성령이 역사하는 게 영감이에요. 그래서 영감으로 기록되고 그 다음에 같이 합니다. 조명. 조명이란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비치는 거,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같이 합니다. 감화. 감화라는 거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조명과 감화는 사실 같이 일어나요. 받아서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받을 숫자 드릴 납자 같이 합니다. 수납.
예, 그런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기록된 말씀을 성령으로 수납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때 이제 우리 안에서는 그것을 믿음으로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침에도 이야기했지만. 자, 그래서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는 내가 앞서면 안 됩니다. 말씀이 앞서야 돼요. 네, 말씀이. 그래서 말씀에 내가 항상 따라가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오늘 제가 그래서 설교했죠, 여러분들. 예? 힘도 우리 끝까지 다 채우려고 하면 안 돼요. 뭐든지 하나님이 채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은 내 길의 등이요 빛이요. 이거는 성령의 이끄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에는 항상 성령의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등이요 빛이요. 예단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절대 예단하지 마세요. 성경에 뭐가 있겠냐? 나는 벌써 성경, 이건 분명히 답은 아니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언제나 성경은 무슨 일이 있을 때 우리에게 아주 다른 답을 줄 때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뭐 별게 있다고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뭐 성경 뭐 다 아는 이야기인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세요. 딱 성경 보면요, 그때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내 길의 등이요 발의 빛이요. 자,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 시작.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예, 그래요. 예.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꼭 성경에 소망을 가지세요. 꼭 성경에. 그래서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열악한 형편에 처하든지 좋을 때도 마찬가지고 꼭 성경을 이렇게 펼쳐본다는 그 마음이 있죠. 예. 우리가 평생 뭐 해야 되겠어요? 성경 읽다 죽어야 돼요. 예. 성경 읽다가 죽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눈을 성하게 해야 돼요. 성경 읽으려고. 예. 그래서 보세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이것을 아멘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아니 뭐 성경에 뭐가 있겠다고, 사도행전에 뭐가 있겠다고. 아니요. 사도행전 어느 한 구절이 그때 나에게 말씀이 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예언서, 선지서 그렇게 많은 말씀이 평소에는 이게 무슨 말씀인가 했는데 딱 한 말씀이 나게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에 소망을 가져야 돼요. 같이 합니다. 설교의 소망, 말씀의 소망, 기도의 소망, 이런 소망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소망이 있어야 돼요, 소망이. 무슨 일이라도 다 끝났다 생각하면 안 돼요. 친구도 없고 내, 내 아이디어도 없고 능력도 없고. 아니요. 소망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말씀이 있고 기도가 있어요. 성경이 있어요. 주일 강단에 말씀이 소망이고 성경이 소망이고 기도가 소망이고.
항상 그걸 남겨놔야 돼요. 내가 아까 말해, 말씀드렸어요. 그릇에 내가 다 채우지 마라. 땀도 다 채우지 마라. 아무리 해도 나는 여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도 못 채웁니다. 여호와여 땀을 채워주소서. 여호와여 눈물을 채워주소서. 여호와여, 어? 지식을 채워주소서. 항상 우리는 여호와 걸 채워야 돼요. 내 것으로 다 채웠다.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우리 성도님들. 절대 안 돼요. 나는 좀 지는 것 같아도요. 저 사람은 막 다 채우고 나가 이기는 것 같아도 끝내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가 상을 받습니다. 예. 그 귀한 잔치상을 받는다고요. 승리, 승리의 상을 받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합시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자가 깨닫게 된다. 자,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여럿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도 적지 아니하니. 옛날에 너그럽다 말은 신사적이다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옛날 성경 읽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베레아 사람은 신사적이다. 근데 너그럽다라는 말은 한 단어만 생각하시면 돼요. 가르칠 만하다. 예? 예? 가르칠, 영어로 teachable, 가르칠 만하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옥토예요. 옥토는 뭐가 옥토냐? 말씀이 떨어지면 가르칠 만한 사람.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 앞에 강팍하면 안 돼요. 항상 내 마음이 가르칠 만하게, teachable, 가르칠 만하게, 그거예요. 그래서 항상 언제다요. 저도 말씀 준비하면서 그렇고, 저도 이제 오후에 오늘 또 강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도 그렇고, 항상 우리는 마음에 마, 말씀의 소망을 갖고, 예? 그 말씀에서 지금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음성, 그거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가르칠 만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말씀이 떨어지면 가르칠 만해야 돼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